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베셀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베셀 지금 어마어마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론 하락 자체도 어마어마하긴 하겠지만 지금 바닥권에서의 모습 자체가 굉장히 괴랄합니다. 자, 이렇게 쌍바닥, 쌍바닥 잡아주고 나서 상한가 한 번, 두 번, 지금 세 번째까지 간 다음에 오늘 재반등 상승까지 얼마까지 나왔습니까? 이십육 퍼센트까지 나왔다. 그죠? 지금 밑바닥에서 최대한 세력이 위아래 털어먹으면서 돈 벌고 있다라는 게 많이 보이는데, 자, 이런 권리락 이후부터 밑으로 쭉 빠진 다음부터 오늘 다시 한번 이제 권리락 또 나오게 됐는데요. 자, 지금 이천이백이십 원입니다. 그런데 한번 보시면, 자, 내일 권리락 날인데, 자, 무상증자 얼마입니까? 두 주, 두 주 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천이백 원, 지금 한 주, 즉 삼분의 일 토막 난다 이거죠. 그래서 내일 칠백칠십 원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자, 아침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많은 매수세가 몰릴 거예요. 자, 이 권리락 자체로 사실 뭔가 크게 바뀌는 건 없거든요. 그런데 이천 원을 보던 주식이 갑자기 칠백 원이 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싸다, 어, 싸 보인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무상증자 권리락, 무상증자 권리락에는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막판 직전까지도 이렇게 해먹었는데 내일 어떻게 될지 굉장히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베셀 같은 경우 사실 너무나 좀 안타까운 주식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플라잉 카 드론 관련해가지고 이슈 나올 때마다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상승을 많이 해줬단 말이죠. 조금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한번 오르고 한번 올랐다면 또 이제 시세도 크게 크게 줘요. 크게 크게 주고 참 좋은 세력주인데, 자, 최근에 이제 인수를 한, 자, 팝콘티비 쪽에서 경영 의지를 별로 보여주지가 않고 있죠. 그래서 최대한 팔아제끼려고 합니다. 본인들이 운영도 안 하려고 하고, 지금 이 유상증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그동안 손해본 걸 만회하려고 최대한 하고 있다. 자, 그걸 아예 공식적으로 얘기를 해버렸죠. 그래서 지금 이런 모양 나온 건데, 자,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런 베셀 좀 좋은 세력이, 아니 좋은 어떤 분께서 좀 인수를 잘 해가지고 다시 한번 드론 플라잉 카 관련해가지고 여러, 여러 가지 이슈 붙이면서 경영, 경영만 제대로 한다면 그래서 괜찮은 회사지 않을까 싶은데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시가총액도 이제 삼백억대로 떨어졌네요. 자, 이때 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때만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뭐 천오백억 막 이렇게 갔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벌써 오분의 일 토막 났다라는 건데, 내일 이제 칠백 원까지 가게 되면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다 빠지니까 뭐 크게 모양새는 없겠지만 어쨌든 내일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왜냐하면 세력 입장에서 이대로 죽지 않아요. 이대로 죽어버리면 본인들 돈을 지금 다 털 수가 없기 때문에 물량을 최대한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이런 모양새 보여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을 읽고 같이 편승해서 수익을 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서 수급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세 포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외인. 지금 전형적인 세력주 모습 보이고 있죠. 자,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를 개인 계좌와 외인 계좌를 동시에 이용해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물량 털어 제끼면서 모아대고, 축 밑에서 충분히 모았다가 위에서 팔아 제끼고 다시 한번 물렸다가 다시 쭉 밑으로 투매 일으켜서 물량 싹 다 모은 다음에 다시 한번 위쪽에서 해먹고, 자, 그런 행동을 지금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무상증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마어마한 상승 일어날 수밖에 없겠고 상한가 근처 점상으로 시작할 수도 있어요. 자, 우리가 그러한 부분들 잘 이용해가지고 밑으로 투매 물량 나온다면 또 잡아가지고 우리도 같이 그 상승에 편승해가지고 큰 수익 거둬야 될 텐데요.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게 비중을 하지 마시라. 항상 밑으로 쭉 뺄 것도 어느 정도 예상하시고 매매하시라는 거죠. 왜?
기본적으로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잖아요. 지금도 투매도 엄청나고 장중 한번 보실까요? 장중 보시면요, 더욱더 괴랄합니다. 이렇게 빼버려요. 이렇게 원웨이로. 그리고 한번 제대로 상승도 안 보여주고 다음날도 이렇게 빼버리면, 자, 이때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기 물린 사람 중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나서 미친 듯이 털어버리고 다시 한번 올려버린다. 멘붕 오는 거죠. 다시 한번 또 추격 매수, 다시 밑으로 쭉 빠지니까 손절, 다시 한번 또 위쪽. 자, 이거 개인분들께서 잘못 추격 매수했다가는 돌아버린 종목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눌릴 때 잡으면 어떨까요? 자, 눌릴 때 잡으면 수익 나죠. 눌릴 때 잡으면 또 수익 나죠. 눌릴 때 잡으면 또 수익이 납니다. 즉 우리가 일정 부분 상승 일어난 다음에 눌릴 때 잡으면 무조건 수익 줄 수밖에 없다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눌릴 때 접근해 보셔야겠는데요. 자, 내일 무상증자 권리락 얼마? 칠백사십사 원까지 떨어진다. 즉 점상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지만 투매 일어난다면 우리가 이런 부분 반드시 노려야겠는데요. 제가 이런 타이밍들, 세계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